자, 물 한 잔 마시고 오셨죠? 예. 아유, 좀 빨라가지고 막 걱정되고 그래? 안 그래. 어, 그런 게 아니라 어, 기초학습을 할 때, 기초학습을 할 때 점검하고 넘어가는 거야. 점검하고 넘어가야 정상이야. 모든 등산의 길이 다 난코스는 아닌 거야. 어? 알겠지? 자, 왜 왔다고? 간접 의문문 때문에 왔다고. 어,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의 문장이 다른 문장 안에 이렇게 쏙 들어가네. 쏙 들어가네. 그래서 좀 쉽게 쏙 이렇게 해갖고 쏙 의문문 뭐, 뭐 이렇게 말을 만들 수는 없지만 쌤이 어찌됐든 간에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는 것을 볼 때 하나의 문장에 의문문이 들어가 있어. 하나의 문장에 의문문이 들어가 있어. 그러면 그대로 집어넣으면 직접 의문문이 되니까 안 돼. 뭔가 처리를 해줘야 돼. 그러면 이 간접 의문이 전체 문장 속에서는 무슨 역할을 하냐면 음, 밑줄, 주어, 목적어, 보어. 직접 의문을 앞에서 빨리 학습을 했기 때문에 간접 의문을 어떻게 만드는지 보자라고 그랬어. 자, how much 그러면 원래 문장은 뭐였겠어? How much will it cost? 가격이 얼마예요? 물어봤겠지. 그 문장이 이렇게 얼마예요? 그 가격이 얼마인지는 하면서 의문문 자체가 주어 역할을 했더라. 물론 간접 의문이 된 거지. 그래서 이름은 간접 의문이지만 전체 아, 주어 역할을 하면서 the telephone is, I'm sorry, the problem is, 그 문제라고 하는 것은 여기까지잖아. 그러니까 이 아이는 다시 비동사 뒤쪽에 나와서 보어 역할을 했고, 난 잘 몰라. 얼마나 해? 이럴 때 의문문이 know라는 타동사의 목적어로 쓰였다. 그래서 똑같은 문장을 이렇게 주고 선생님이 다 했으니까 세 개 묶어주고 Do you know who those people are? 이 어순이 시험에 나온다. 형광펜 칠게요. Who those people are. 형광펜. 그리고 a에다 동그라미 치고 a가 앞쪽으로 가지 않도록 옆에다가 쓰세요. 어순이라고 쓰고 여, 안 하면 까먹어. 안 하면 까먹으니까 이렇게 할게요. 우린 다 편입하는 거니까 편입이라고 쓸 거고 수능은 아니잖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기출 이렇게 해놓으면 돼요. 어, 아, 어순이구나. a가 이쪽으로 나오셔야 돼. 만약에 이게 직접 의문이었으면 어떻게 됐을까? Who are? 누구니? Who are you? 하듯이 Who are those people? 했을 거야. 그런데 그 문장이 know의 목적어로 쓰이면서 어순 지키세요. Who those people are? 세종대에서 기출됩니다. 다른 데도 기출되고요. 자, I wonder why you 나는 궁금하다. 왜 너가 그렇게 일찍 떠났는지를. 그래서 why가 뭐냐라고 하면 부사요 이러지 말라는 얘기야. 원래 의문사였어. 음, 여기까지 알아들으면 돼. 그래서 지금까지는 의문사가 쓰인 의문문이 다른 문장 안에 들어가는 경우를 보셨습니다.
에듀윌 유료 회원만의 남다른 서비스. 합격하고 돈도 받는 혜택. 오직 에듀윌 유료 회원에게만. 에듀윌.
Yes, no로 대답할 수 있는 의문문을 볼게요. 자, 봐봐. Tell me if he sings well. 이랬어. 그러면 원래 이 문장은 두 개로 나누면 왜 자꾸 tell이 깨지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미안해요. Tell me, 말해봐. 요 문장에다가 원래 그는 노래를 잘해요. 그러면 그는 노래를 잘합니까? 라는 두 문장이었어. 그러면 그는 노래를 잘합니까를 한번 해봐봐. 그러면 이렇게 했겠지. Does he, 그는 노래를 sing, 여긴 동사 원형이야. does가 나갔으니까 does he sing well? 노래를 잘합니까? 이 문장이었어. 직접 의문문. 이거를 tell me랑 합치는 거야. 알겠어요? 지금부터 기초야. 여기서 무너지면 안 돼. 잘 참고 견뎌. 자, tell me 하고 붙여봐. 그러면 여기다가 어떻게 붙일지를 몰라. 근데 이렇게 붙이는 사람이 있어. 그냥 he, ah, sings 뭐가 잘났다고 지금 이렇게 붙이지? 말해봐. 이거 어떻게 해석하려고 그래? 그럴 때 여기에 의문사가 있다 없다. 잘 봐봐. 의문사가 있어 없어? 없어. 그냥 일반 문장에 조동사만 있는 거지 의문사가 없어. 의문사가 없을 경우에는 말해봐. 그가 노래를 잘하니? 그럼 얘는 yes, no로 대답을 할 거야. 그치? yes, no로 대답을 해. 어, 예, 맞아. 어, 아니야. 대신 의문사는 없어. 그래서 yes인지 no인지 알아 몰라? 몰라. 그래서 인지 아닌지가 필요한 거야. 그래서 여기다가 아, 의문사가 없으니까 요거 달라붙고 인지 아닌지. 물론 whether 써도 돼. 그렇게 해서 만든 것이 바로 요거였다. 그래서 tell me if 이렇게 해서 물론 요렇게 되는 거긴 해. 여기가 S, 아, S는 이제 you가 생략된 명령문이니까 여기가 V, 여기가 me가 간접 목적어, 여기 if가 직접 목적어로 해서 사형식이긴 하긴 하지만 저 if가 왜 탄생했는지 두 번째 봐. I want to know. 나는 알고 싶어. 인지 아닌지. He can speak English. 영어를 할 수 있습니까? 원래 만약에 문장은 뭐였을까? Can he speak English? 그는 영어를 갖다가 어, 말할 수 있습니까?
Yes, no. 뭔지 몰라. Yes로 갈지 no로 갈지 몰라. 의문사가 없어. 그냥 조동사만 있을 뿐이야. 그래서 if를 붙여놓고 인지 아닌지 이렇게 간 거야. The police asked them. 그들은 경찰이 그들에게 물어봤어. 인지 아닌지. 알겠지요? 원래는 they stole stuff. 그랬으니 저거가 의문사가 없었으니까 그들은 훔쳤습니까? 그러면 뭐라고 했을까? Did they steal? 훔쳤습니까? 이렇게 되겠지. 이해가 가지? 이 문장과 The police asked them 이라는 두 문장이 합쳐지게 되니까 이제 if나 whether가 살려진 거야. if 쓸 자리에 whether 써셔도 돼요. 일단은 음, 오케이 됐어. 일단은 요 됐죠? 목적어 자리에는 가능하거든. 자, could you tell me 말해줄 수 있어요? 예, 인지 아닌지. There is a subway station nearby. 근처에. 그럼 원래 문장은 뭐였을까? Is there? 있습니까? blah blah가 이렇게 됐겠지. 그 다음에 I wonder if my friends are lost. 됐고.
에듀윌 유료회원으로 가입을 했더니 친구 추천 이벤트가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주변에 아는 사람들한테 추천을 다 해줬어요. 근데 친구들이 결제할 때마다 십만 원씩 받았거든요. 그래서 한 지금까지 받은 게 이백만 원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럼 됐지요? 자, 그런 다음에 쌤 다음 페이지에서 이제 암기하고 우리 문제 풀어보고 이제 정리할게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어, 첫 글자를 따서 선생님하고 한번 해봐. 쌤 따라해, 쌤 따라해, 선생님 따라해. Big st, 쌤 따라해. Biggest. 다시 한번 biggest. 이렇게 해서 어, 첫 글자 따서 외웠으니까 이거 외워. 음, believe, imagine, guess, suppose, think. 이런 아이가 있으면 어떻게 문장을 만드냐면 의문사가 뛰쳐나가는 건데 잠시만. 자, 한번 선생님이 이렇게 가기 전에 먼저 여러분들 빨리 공부했던 거를 한번 해볼게. 아직 biggest 이제 외우기만 해서 이제 첫 이제 머릿속에 왔어. 자, 그러면 biggest로 가서 한번 선생님이 묶어보려고 그래. 자, 위와 같은 동사가 쓰인 문장과 가정문이 결합을 하는데, 자, 가자. 먼저 do you believe? 당신 믿어요? 자, 이번에는 what do I have in my pocket? 이렇게 가볼게. 그러면 내가 포켓 안에 어, 가지고 있는 게 뭐지?
뭘 갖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나올 때 여기 동사가 believe였으니까 do you believe what? 해가지고 그대로 쭉 흘러가시면 안 돼. 이해가 가? 어, 그러니까 잘난 척하고 그냥 갖다 붙였다가는 안 되니까 위에 봐봐. What do you believe I have in my pocket? 이렇게 갖다 붙이는 거야. 그래서 do you believe가 하고 원래 이 what이 여기 있었던 자리였잖아. 그치? 앞으로 여기서부터 뛰쳐나가. 그래서 이 부분을 좌우하는 동사가 believe가 발견돼. 다시 한번 해볼게. Can you imagine? 이렇게 해놓고 where를 갖다 그냥 갖다 붙인다. 봐봐. Can you imagine? Where? 생각나? 어디에서 I 여기다 갖다 놔. 그리고 여기가 did가 과거니까 어디에서 내가 그녀를 만났다고 can you imagine 생각을 해? 이렇게 갔다가는 난리가 나. 왜? 이 동사가 뭐니까? imagine 동사기 때문에 이 where가 여기 있다가 앞으로 뛰쳐나가서 where can you imagine I met her? 이렇게 해서 만나서 가주면 되겠다. 알겠습니까? 예. 그래서 biggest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쌤이 문장을 두 개를 결합시킨 거야. 이해가죠? 또 한 번 해봐. Do you guess? Guess 때문에 이런 거야. 동그라미 guess에다가 when, 나중에는 뭐 when 그대로 갖다 붙여. When he 이거 먹어 먹어. When he wrote, when he wrote. 그래서 do you guess when he wrote 그대로 쓰시면 안 돼. Guess를 발견하는 순간 when을 앞으로 당겨. When do you guess? 왜? 요거니까. 그 다음 do you suppose 생각하십니까? Who lives in that house? 그러니까 누가 살다. 여기서는 의문 대명사가 주어 역할을 하는 거거든. 의문 대명사가 주어 역할을 해. 어쨌든 두 문장을 붙여라 그런다고 해서 do you suppose who lives in that house? 그냥 붙이시면 안 돼. 알겠지? 이것처럼 who를 앞으로 당기는 이유가 suppose, s가 있기 때문에 요 사실을 몰라서 문제 하나를 놓칠 수 있기 때문에 어, 꼭 음, 기초를 확인하고 갑시다. 음? How, 그러니까 do you think? Think 동사가 많아, 많아서 그런 거지. 자, do you think? How old is he? 몇 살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랬더니 do you think how old he is? 이렇게 놓으시면 안 돼. 그래서 how old를 앞으로 갖다 빼. 그래서 how old do you think? 그래서 뭐 삽입절이니 어쩌느니 이런 말들이 막 나오고 그러는 거거든. 그래서 음, 여기까지 공부하시고 나면 이제 드디어 동사 형식을 공부해야 되는 거거든. 그래서 앞에서부터 한번 싹 살펴서 음, 보면 어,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의 문장이 쏙 들어와서 주어, 목적어, 보어, 형광펜 쳐놓으라고 했어.
그래서 똑같은 문장인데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는 걸 배웠고 여기서는 if와 whether가 인지 아닌지인데 if와 whether가 왜 탄생하게 됐다? 원래 문장이 의문사가 없어서 됐지요. 그리고 biggest 따라해. biggest, biggest 이렇게 들어가는 것만 어때라? 맨 앞에 있는 의문사를 문두로 쭉 갖다 빼줘라. 다음 의문사가 있는 것은 그대로 갖다 붙이시면 돼. 다만 어순을 좀 조심할게요. 형광펜 칠게요. 의문사, 주어, 동사의 어순을 취한다. 형광펜, 형광펜. 자, I wonder. 이거 biggest 아니야. 그냥 갖다 편하게 붙여. Why 내려와. 그리고 you가 내려와. 그리고 이 did가 시제를 먹어야 되니까 left로 써야지. 여기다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why did you 그냥 그대로 갖다 붙이시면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why 갖다 놓고 you 갖다 놓고 요거 시제 먹어. 그래서 left. 요것만 조심하세요. 아시겠습니까? 예, 이거 정말 어, 기초가 여기서 가다가 깜빡하고서는 무너지시면 안 돼. 야, 이거 틀렸잖아. 그러면 하하 하고 그냥 다시 지우면 되는데 이거 실수했잖아. 그랬더니 뭐가 뭔지를 몰라. 그러시면 안 돼. 사람이 가다가 너무 쉬운 건 실수는 할 수는 있어. 주관식 세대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특히나 어? 문법에서 무슨 말인지 알겠지? 꼭 어순을 조심하셔야 돼. 어? 제발 부탁이야. 형광펜 쳐놨어. 별표 다섯 개 치세요. 어디다가 어순이라는 말에. 어순. 시험에 나와. 나와. 그 다음 yes나 no가 없으면 whether와 if를 써서 간접 의문을 만든다. 그래서 없기 때문에, 그치, 없었잖아 의문사가. 그래서 갖다가 그대로 붙이되 여봐. 알겠지? 음, 의문사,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라 어순을. 그리고 음, 알겠지? 인지 아닌지 그 두 문장을 분리하니까 이렇게 된 거야. 그리고 biggest라는 문장이 들어가면 일, 이, 삼, 사, 오 번까지 공부를 하시고 선생님이 어 이제 강의를 마치려고 그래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제 드디어 왔다. 오형식까지만 공부하고 빨리 여러분들 윗반으로 올려보내려고 이러는 거니까 공부하실 때 어, 어, 선생님이 중요하다라고 했던 부분 잘 챙겨서 알겠죠? 오늘 공부를 했던 부분은 사실상은 어, 감탄문부터 왔잖아. 그치, 우리가? 그래서 의문문, 감탄문 알겠지? 음. 알아들어 선생님 말? 아까도 감탄문에 있었을 때 어, 요 공식 두 개가 생각나고 일 번까지 생각나셨으면 좋겠어. 그래서 의문문 만드는 건 눈으로 빨리 한번 보시고 감탄문 만들 때 공식 상기하시고 그렇게 만들었던 것을 다른 문장이 껴안아서 들어올 때를 쏙 다른 문장으로 들어올 때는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는데 간접 의문문은 어순이 시험에 나오며 마지막에 의문사가 뛰쳐나오는 biggest 따라서 하십니다. biggest. 다시 한번 biggest. 음, 시선을 어디다 맞춰야 될지 모르겠네. 자, 어쨌든 biggest. 오케이 하시고 다음 시간에 동사 다섯 개에 대해서 잘 공부한 후에 이렇게 탄탄히 다져서 올려버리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선생님 인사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에듀윌.